네, 안녕하십니까? DD-Destroyer 블렌더 강좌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강좌에서는 이제 블렌더를 어떻게 다루고 이제 기본적인 기능 구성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렌더는 3D 모델링에 주로 쓰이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기초적인 동영상 UCC의 CG 등을 표현할 때 많이 쓰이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자체는 무료이고 외국의 유명한 기체 제작자인 쿠로사키가 이제 블렌더를 YS에서도 쓸 수 있도록 스크립트를 제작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우리가 이제 기체를 본격적으로 다뤄보기 앞서서 기본 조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휠을 움직여서 휠을 위아래로 움직여서 zoom in, zoom out을 할 수 있고요. 휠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이렇게 시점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Shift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Shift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과 함께 움직이면 이렇게 수평 카메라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제 <clears throat> 넘버 패드 있죠? 숫자 패드를 이용하면은 일정 각도로 카메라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노트북을 쓰고 있는지라 숫자 패드가 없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숫자 패드에 화살표 키를 누르면은 그 방향으로 일정 각도로 딱딱 움직이게 됩니다. 숫자 패드에서 이제 1과 1이나 3이나 7 같은 특수한 키들은 특수한 방향으로 카메라를 움직이는 역할을 합니다. 네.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고요. 그럼 저는 다시 이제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서 지금 이제 객체를 이제 선택하고 움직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렌더에서는 기본적으로 우클릭으로 객체를 선택하고 좌클릭으로 이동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우클릭으로 이것을 클릭하면은 가운데 오브젝트를 클릭하면은 선택이 되고, 이제 마우스 왼쪽을 누른 상태로 이리저리 움직이면 네, 객체가 움직이게 되죠. 이제 객체를 이제 좀 정밀하게 움직이고 싶다. 이렇게 막 움직이면 원하는 위치 놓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축을 좌클릭해서 움직이시면 해당 축 방향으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기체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탭에 File, Import, Surface and Dynamodel. 그럼 저는 이제 미그 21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러오기를 누르면 위에를 보시면 여기 로딩 창이 뜨고요. 네, 제가 지금 이제 동영상을 찍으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블렌더 자체에서 좀 렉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느리지 않아요. 원래 한번 F16을 불러오니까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미그 21은 좀 가볍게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요. 어쨌거나 네, 지금 동영상 찍고 이제 자체도 렉이 좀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게 보신 게 해서 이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동영상 이거 강좌 찍는 것도 처음이다 보니까 막 말 더듬고 <laughs> 난리도 아니네요. 이 블렌더에서 설명을 하자면은 이 블렌더 자체는 좀 완벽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YS 스크립트 자체를 여기다 구겨놓은 거기 때문에 일부 기체는 불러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기본 프로그램인 GPolix나 이제 DNN Builder, DNN Viewer 같은 걸로 그런 것만 이제 제작자인 YSFlight 제작자인 소지 야마카와가 이제 배포한 GPolix나 이제 그런 걸로만 만든 거는 일부는 여기서 작동을 못합니다. 아니면 고의적으로 수정을 막기 위하여 오류를 만들어 놓은 것도 있는데 그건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요. 이 YS, 이 지금 할 말이 없네요 지금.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제 이번 강좌에서는 이제 기본적인 조작법이나 이제 기능만 좀 간단하게 알아보는 정도로 끝낼 겁니다. 네, 이제 거친 기체가 다 불러와졌네요. Pilot SRF. DNM이니 SRF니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써둔 이제 애드온 구성 요소에 대한 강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자세히 그렇게 설명하지 않을 겁니다. 예, 이제 기체가 불러졌네요. 제가 좀 처음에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게 가운데, 아까 초기 화면에 나온 가운데 이 큐브는 좌클릭을 선택하신 다음에 delete나 X 버튼을 눌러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기체가 나왔는데, 이제 기대한 것과는 좀 다른 모양이죠, 기체가. 네, 좀 막 시커멓고 그렇죠. 막 생각하는 미그 21 컬러가 아닌데, 이제 이거는 viewport를 solid view로 해놨기 때문입니다. 지금 shade view예요. Shade view라고 해놨기 때문이고요. 이제 보고 싶었던 이제 기체 모습을 보려면은 텍스처 모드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Texture view로 하면은 이제 보신 바와 같이 기체가 보기 좋은 모양으로 생깁니다. 이제 화살표 왼쪽이나 아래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초기화해 주시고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오류가 생깁니다. 이제 아까 알려준 방법으로 기체를 찬찬히 둘러봅니다. 네, 이제 블렌더의 좀 기능을 좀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많이 쓸 기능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할 건데요. 지금 아까 클릭한 부분을 보면은 draw type입니다. 아, 예, 갑자기 TV가 네, draw type입니다. 텍스처 모드, 지금 보신 게 텍스처 모드, 이제 shade 모드 검색이죠. Solid 모드, 아까 보던 형식이죠. Solid 모드, 그리고 이제 wireframe 모드. Bounding box인데 bounding box는 어지간해선 쓸 일이 전혀 없을 겁니다. 네, 텍스처 모드로 돌아오고 이제 viewport 좌측을 보면은 object mode라고 써져 있는 게 있는데요. 블렌더에서는 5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object mode밖에 안 떠 있는데 기체를 불러오신 다음에 우클릭으로 객체를 선택하시면은 5개가 뜨죠. 5개가 추가로 더 뜨죠. 여기 weight paint와 sculpt mode는 쓸 일이 없을 겁니다.
이제 vertex paint와 texture paint는 다음 강좌인 도색 강좌에서 이제 설명을 할 거고요. 이제 edit mode로 클릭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막 복잡하고 막 점들 나오고 막 뭔가로 막 선 같은 걸로 막 구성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전부 이제 기체 모양을 이루는 요소이고요. 이제 이 기체를 보면은 이게 점 있죠? 이 점은 vertex라고 합니다. 이 vertex는 이제 3D 모델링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고요. 이 vertex가 여러 개 모이면 polygon이라는 이제 하나의 여기에 형성됩니다. Polygon입니다. 네. 이제 이 polygon들을 보면은 막 그물망 같이 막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polygon mesh라고 부릅니다. 이제 YS 모든 모델은, 모든 기체들은 vertex와 polygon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도색을 입혀서 색깔을 나타내는 겁니다. 모드를 선택할 때는 탭키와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 edit mode를 손쉽게 toggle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객체를 선택하다 보면은 이 기체가 한꺼번에 선택하는 게 아니고 뭐 파트별로 선택이 되잖아요. 이 전에 그 add-on 구성 요소 강좌를 보셨으면 알겠지만 DNM은 여러 개의 SRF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클릭하는 거 객체 하나하나가 각각의 SRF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설명할 거는 여기서 끝나고요. 이제 이걸 저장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import 밑에 export를 가셔서 DynaModel이나 surface 파일을 찾으면 됩니다. 네. Surface, surf는 SRF, 그러니까 surface 파일은 지금 선택한 객체만을 딱 선택한 객체 부분만을 저장하는 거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surface로 저장을 하면은 기체 동체만 저장이 되겠죠. DNM은 지금 보시는 것 전부를 이제 저장을 하여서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일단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좀 많이 미숙하지만 좀 잘 참고 봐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상 저는 DD-Destroyer였습니다.